초보자를 위한 자바 프로그래밍 부제 아이디어 구현 중심 자바 삼 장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삼 장은 자바 프로그램의 기본 문법에 대해서 학습하겠습니다. 자, 쭉 이제 소개글이 있죠. 자바는 객체지향 언어죠. 우리 앞에서도 설명드렸듯이 객체지향 언어인데, 자, 자바와 같은 객체지향 언어는 자, 갑자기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자바 같은 객체지향 언어가 나온 경우는 없습니다. 자바 같은 객체지향 언어도 기존의 고급 언어, 대표적인 언어가 C 언어죠. C 언어와 같은 고급 언어의 기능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사용하고 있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객체지향 개념이 추가된 개념입니다. 따라서 삼에서, 삼에서 사 장의 내용은 기존 고급 언어 C 언어죠. C 언어에서 나오는 기능입니다. 그런데 일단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한다는 의미는 이 삼 장과 사 장에 나오는 기능을 이용해서 자신이 원하는 기능을 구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여기 있는 것처럼 모두 삼 장, 사 장의 내용은 모든 언어의 기본 기능이면서 가장 중요한 기능이죠. 자바와 같은 객체 지향 언어에서도 그대로 다 사용되죠. 객체 지향 언어든 절차 지향 언어든 결국에는 최종적으로, 최종적으로 어떤 기능을 구현 시에는 삼, 삼 장과 사 장에 나오는 기능을 이용해서 구현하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삼, 어, 특히 프로그램을, 특히 프로그램을 처음 접하는 입문자 같은 경우에는 삼 장, 사 장의 내용은 가장 기본적이면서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그럼 자바 프로그래밍의 의미와 자바 프로그래밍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자바로 프로그래밍 한다라는 의미죠. 물론 자바뿐만 아니라 모든 언어로, 모든 고급 언어겠죠. 모든 고급 언어로 프로그래밍 한다는 의미와 같습니다. 자, 자바로 프로그래밍 한다는 의미는 있죠. 컴파일러가 이해할 수 있는 단어, 뭐 식별자, 예약어 등을 문법에 맞게 작성해서, 작성하여 입력받은 데이터를 조작 처리 연산한 후 그 결과를 출력하는 과정을 자바로 프로그래밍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앞에서 고급 언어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학습해 봤죠. 자, 고급 언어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 영어죠. 영어 기반으로 프로그래밍 하자라는 의도로 나온 언어죠. 자, 근데 지금 여러분들도 뭐 인터넷 매체나 이런 데서 들어보면 어, 인공지능이라든지 뭐 이런 게 많이 언급이 되죠. 그런데 이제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뭐 인공지능이든 뭐 기계든 사람의 언어를 사람의 언어를 백 퍼센트 이해해서 인식해서 동작하는 그런 인공지능이나 기계는 없죠. 제 생각은 앞으로도 영원히 없습니다. 어, 그런 어, 기계나 로봇은 나올 수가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프로그래밍을 하려면 우리가 설사 우리 그 언어 기반으로 프로그래밍을 하더라도 일단은 컴파일러에서 미리 정한 그런 문법이나 그런 단어를 사용해야 된다 이거죠. 우리가 그 프로그래머죠. 프로그래머가 미리 컴파일러가 어떤 기능을 사용하고 문법이 어떤가를 미리 알아가지고 컴파일러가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가 어느 정도는 맞춰줘야 된다 이거죠. 그리고 데이터를 처리를 해야 되니까 자바 프로그램에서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는 어떤 종류가 있는가, 그런 것도 알아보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리고 처리, 조작, 연산한, 연산하니까 자바에서, 자바 언어에서 처리, 조작, 연산하는 그런 기능이 뭐가 있느냐, 그런 것도 미리 알아놔야지 우리가 프로그래밍 시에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요 각각의 프로그래밍의 정의에 나오는 각각의 의미, 의미나 종류에 대해서 일단 우리가 미리 알아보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야지 우리 결과적으로 프로그래밍을 수월하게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프로그래밍의 정의에 나온 첫 번째 요소죠. 단어, 단어 중에 식별자, 식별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영어로는 identifier죠. 자, 보면 식별자의 정의죠. 식별자의 정의는 자바 프로그래밍 시 여러 요소, 변수, method, 클래스 등등등 뒤에서 각각의 기능은 배우는데, 자, 변수, method, 클래스 등을 구분하는 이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 현실에서도 각각의 우리 사람이나 사물을 구분하기 위해서 이름을 명명하죠. 이름. 그렇죠? 똑같이 우리 자바 프로그램에서 이런 여러 가지 구성 요소에 대해서 서로를 구분하기 위해서 이름을 붙여주는 경우가 있다, 이죠. 그게 identifier, 즉 식별자다, 이죠. 그럼 이름을 우리가 이런 변수, method, 클래스의 이름을 우리 임의대로 붙이는 게 아니라 지정하는 식별자 지정 규칙이 있다 이거죠. 자, 대원칙은 자, 변수, method, 클래스 등 모든 그 이름 붙이는 이름을 붙일 수 있는 요소에 모두 적용되는 대원칙은, 자, 식별자 이름에는 특수문자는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수문자라는 거는, 자, 여러분들 키보드를 보시면 그 일이라는 숫자 위에는 느낌표, 이에는 골뱅이, 삼에는 샵 이런 식으로 문자가 있죠. 요게 이제 특수 문자죠. 자, 이런 그 요소에 변수, method, 클래스의 요소에 이름을 붙일 때는 이런 특수 문자는 들어가면 안 됩니다. 단외적으로 요 달러기호, 달러기호하고 underbar는 가능하다 이거죠. 요게 이제 C 언어에서 온 거죠. C 언어에서 미리 달러기호하고 언더 기호를 사용했기 때문에 그대로 이제 자바에서도 이어받아 가지고 예외적으로 요 두 개는 이제 식별자, 식별자로 사용이 가능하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식별자는 대소문자를 구분하죠. 자, 예를 들어 변수 스코어하고 스코어를 선언했다 그죠. 사람 입장에서는 score, score 같은 의미죠. 그런데 자바 입장에서는 자바 입장에서는 요 S가 대소문자 다르기 때문에 다른 변수로 인식을 합니다. 자바는 대소문자를 구분을 하죠. 다음은 자바의 각 요소의 구체적인 식별자 지정 규칙이죠. 자, 보면 클래스부터 먼저 보면, 자, 우리 앞에서도 했습니다. 클래스의 첫 글자는 항상 대문자로 표현하죠. 의미는 명사형으로 표현해야 됩니다. 자, 옆에 보면 예제가 있죠. 클래스 Student 해서 Student라는 이름을 가지는 클래스를 선언하고 있죠. 자, 이름에서 Student 하니까 아, 이 클래스의 기능은 기능이나 특징은 어떤 학생이 관계된 기능을 하겠구나. 이런 식으로 알 수가 있죠. 이 클래스의 의미를 잘 나타낼 수 있는 명사형으로 이름을 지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Student S가 대문자죠. 저런 식으로 클래스의 이름을 정할 때는 반드시 첫 글자는 대문자로 정해야 된다. 그죠? 자, 그리고 변수와 method의 이제 지정 규칙이죠. 자, 첫 글자는 항상 소문자죠. 클래스하고 다르죠. 변수는 의미 있는 명사형으로 표현해야 됩니다. 자, method는 의미 있는 동사형으로 표현해야죠. 자, 그리고 하나 이상의 단어가 합쳐질 경우에는 두 번째부터는 단어의 첫 글자는 대문자로 표현하죠. 그 옆에 보면 예제가 있죠. String name, name이라는 변수를 선언했죠. 자, n이 소문자죠. 자, 그럼 name이라는 변수를 선언했으니까 아, 요 name이라는 변수에는 그 각각의 사람의 이름 정보가 저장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변수의 이름만 봐도 알 수가 있죠. int count는 오 하니까 아, count 어떤 횟수 정보가 저장된다. 그 의미죠. total count니까 이제 어떤 총 횟수가 저장되겠구나. 알 수가 있죠. 그리고 total하고 카운트 이런 식으로 두 개의 단어가 붙어서 하나의 변수명을 넣을 때는 요 total 다음에 카운트의 C, C가 대문자죠. 자, 밑에 보면 이제 calc 어, vol이라는 이제 method죠. 자, method도 첫 번째 첫째, 첫째 문자는 C가 소문자죠. calc vol 하니까 두 개의 단어가 결합될 때는 뒤에 단어의 첫 자는 대문자다 이거죠. 그리고 calc vol 하니까 볼륨의 줄임말이겠죠. 볼륨. 어, method의 기능이 부피를 구하는 기능이다 라고 이제 쉽게 이해할 수가 있죠. 이름은 동사형으로 지어라 했죠. 동사형.
다음은 이름 상수죠. 자, 상수는 의미 있는 명사형으로 표현하죠. 자, 모든 문자는 대문자로 표현해야 됩니다. 하나 이상의, 다, 하나 이상의 단어가 합쳐지는 경우에는 자, 언더바를 이용해서 연결하죠. 자, 우리 사, 어, 이름 상수라는 의미는, 자, 우리 예를 들어 우리가 원의 넓이를 구한다 이라면 원의 넓이는 파이 r의 제곱이죠. 근데 이 파이는 우리 구체적 숫자는 삼 점 일사일오구이 점점점 계속 나가죠. 근데 프로그래밍 중에 이런 식으로 숫자를 일일이 그 프로그래머가 입력을 해서 사용하면 좀 불편하죠. 그러니까 이 파이는 이런 식으로 하나의 어떤 단어를 이용해서 하나의, 하나의 단어를 이용해서 거기에 원주율의 값을 저장해 놓고 요 이제 단어를 하나의 숫자처럼 사용하는 게 이름, 이름 상수죠. 이름 상수. 자, 이런 식으로 이름 상수를 정할 때는 요 이제 그 상수명이 반드시 지금도 파이에서 대문자죠. 대문자로 지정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두 개의 단어가 연결될 때는 언더바로 연결해야 되죠. Underbar. Num underbar size 이십 해서 이런 식으로 언더바로 연결이 돼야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름을 어, 지정해 주면 여러분들이 딱 이제 이름만 봐도 여러분들이 아, 아 이거는 상수다, 이거는 변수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그런데 여러분들이 실제 자, 클래스명의 첫째 자는 대문자로 지정하라 그랬고 변수나 method의 첫째 자는 소문자로 지정하라 그랬죠. 자, 근데 클래스의 그 첫 글자를 좀 S를 대문자로인데 student 소문자로 해서 여러분들이 컴파일해서 실행하면 실행이 됩니다. 어, 변수의 명도 이런 식으로 소, 대문자로 해도 실행은 된다 이거죠. 그렇죠. 뭐 사, 이름 상수도 이런 식으로 소문자로 해서 만들어서 사용해도 실행은 됩니다. 그런데 될 수 있으면 우리가 지금 배운 식별자 지정 규칙에 의해서 이름을 지정해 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자, 여러분들이 그 현장에서 프로그래밍을 하면 대부분 공동 작업을 하죠. 공동 작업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작성한 소스를 여러분들이 보, 여러분들만 보는 게 아니죠. 남들도 보고 또 남들이 작성한 소스를 여러분들이 보고 이런 식으로 서로 공유하면서 이제 소스 이제 공유하면서 개발을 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공유하면서 개발을 하니까 항상 그 전체 소스의 구조나 의미가 동일하게 유지가 돼야 되겠죠. 그래 그렇게 해야지 가독성이 좋아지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지금 여기서 배운 식별자 지정 규칙을 될 수 있으면 지켜서 코딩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번에는 예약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예약어의 정의죠. 예약어란 앞에서 배운 식별자와 달리 자바 언어에서 자신의 기능을 사용하기에 미리 사용하는 단어를 의미하는 거죠. 자, 자바 언어 예약어의 종류죠. 자, 우리 뒤에서 각각의 예약어는 차례대로 배우는 거죠. 뭐 abstract, 벌써 사용했죠. 클래스 쭉 있죠. 뭐, 자, 이런 예약어는 이런 예약어는 자바 언어에서 자신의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미리 말 그대로 예약된, 미리 사용하는 그런 단어죠. 자, 이런 예약어를 앞에서 배운 변수나 method, 클래스의 이름, 즉 식별자로 사용하면 안 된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이번엔 예약어를 변수명으로 사용하는 예제죠. 자, 이런 식으로 public static void main에서 main method에 자, 변수를 선언하고 있죠. string name에서 자, name은 앞에 앞에서 본 예약어에 없죠. 없으니까 이 name이라는 식별자는 변수로 사용이 가능하다 이거죠. 자, 근데 string class 하면 자, 이런 식으로 조금 이따 실습을 하겠지만 이런 식으로 클래스라는 단어로 변수명을 선언하면 오류가 발생합니다. 에러. 왜냐하면 클래스는 앞에서 본 것처럼 예약어로서 벌써 지정이 돼 있죠. 자, 그럼 new string new 해도 오류가 발생합니다. new도 벌써 예약어로 지정이 돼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자바에서 사용하는 예약어를 식별자로 사용하면 안 됩니다. 자, 이번에는 자바 프로그램에서 다루는 데이터형이죠. 데이터 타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바의 데이터의 종류죠. 자바에서 다루는 데이터의 종류. 자바는 크게 이런 기본형 데이터하고 참조형 데이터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기본형 데이터는 쉽게 말해서 우리가 현실에서 사용하고 있는 숫자, 숫자와 문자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수, 크게 수치형하고 논리형으로 나누죠. 자, 수치형은 또다시 정수와 실수로 나누죠. 정수, 실수, 문자. 자, 자, 정수도 네 가지로 나눕니다. 왜 네 가지로 나누는가는 이제 어, 다음 페이지에서 합니다. 이런 식으로 byte, short, int, long 네 가지 정수형 타입이 존재한다 이거죠. 실수도 두 가지가 존재하죠. float하고 더블. 자, 문자는 캐릭터죠. 캐릭터, 캐릭터. 자, 근데 자, 우리 현실에서는 문자는 숫자가 아니죠.
그렇죠? 근데 자바나 뭐 다른 언어도 동일하죠. 뭐 C 언어나 이런 언어에서는 여러분들 키보드로 A, B, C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하면 조금 이따 보겠습니다만 각각의 문자의 고유 아스키, 아스키 코드, 정수값이죠. 고유의 아스키 코드가 할당이 돼서 이제 프로그램 내에서 처리가 되는 거죠. 그렇죠. 조금 이따 실습을 하겠지만 A에다가 더하기 일을 해서 출력해 보면 B가 출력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바에서는 문자도 수치형 데이터다 이거죠. 기본형 데이터 중에. 자, 그리고 기본형 데이터 중에 논리형이 있죠. 불린이죠. 자, 기본형 데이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기본형 데이터를 숫자로 세보면 여덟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본형 데이터는 여덟 가지다 는 것을 외워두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참조형 데이터죠. 자, 의미는 기본형 데이터를 제외한 나머지 데이터죠. 그러니까 요 이제 위에서 배운 여덟 가지의 기본형 데이터를 데이터를 제외한 모든 데이터는 다 참조형이다 이거죠. 자바에서는 요 참조형 데이터를 객체죠. 객체. 객체 또는 instance라고 합니다. 우리 구체적인 건 뒤에서 배웁니다. 자, 그 참조형 데이터 얘가 있죠. 문자열. 자, 여러분들 앞에서 문자열 썼죠. 뭐 Hello World에서 문자 문자열은 참조형 데이터입니다. 여러분 틀리기 쉽죠. 그리고 배열, 클래스, 뭐 인터페이스 등등등 해서 요 여덟 가지 데이터 타입 위에는 다 참조형 데이터다 이거죠. 자, 참조형 데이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런데 자, 자, 이런 식으로 백이십삼이 있으면 우리 그 정수형 데이터죠. 기본형 데이터인데, 자, 이런 식으로 자바에서는 숫자도 이런 식으로 쌍따옴표 안에 이런 식으로 묶여 있으면 백이십삼이 아닙니다. 쌍따옴표 안에 묶여져 있으니까 문자열입니다. 문자. 문자열이니까 참조형 데이터입니다. 그러니까 백이십삼이 아니라 이때는 문자열 일, 이, 삼이다 이거죠. 그렇죠? A라는 요 이제 문자도 이런 식으로 쌍따옴표 안에 이런 식으로 묶여져 있으면 문자열입니다. 문자열. 참조형 데이터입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데이터든 이런 식으로 쌍따옴표 안에 묶여져 있으면 문자열, 즉 참조형 데이터입니다. 자, 그럼 기본형 데이터들의 구체적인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보면 어, 기본형 데이터가 쭉 나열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논리형, 문자형, 정수형, 실수형. 자, 논리형을 나타내는 키워드는 불린이죠. 자, 그리고 이 논리형의 데이터를 메모리에 저장할 때 할당되는 메모리 크기죠. 일 비트가 할당되죠. 일 비트. 근데 실제 씨피유가 일 비트를 할당한 경우는 없죠. 실제는 일 바이트를 메모리에 잡아서 그 중에 일 비트만 사용하는 거죠. 자, 그리고 기본값은 false죠. 요 기본값은 뒤에 변수 배울 때 이제 그 기본값으로 이제 세팅이 되는 그 의미죠. 자, 그리고 표현 범위는 일 비트니까 영 아니면 일이니까 true 아니면 false입니다.
자, 다음은 문자형 데이터죠. 자, 키워드는 캐릭터 약자죠. CHAR 캐릭터. 자, 그리고 문자형 데이터를 메모리에 저장할 때는 이 바이트가 할당이 됩니다. 이 바이트. 일 바이트는 일 바이트는 팔 비트죠. 이 바이트니까 십육 비트가 할당이 되겠죠. 자, 그리고 기본값은 영이고 표현 범위는 이 바이트니까 영에서 이의 십육 승이죠. 이의 십육 승. 이의 십육 승은 육만 오천오백삼십오죠. 자, 그리고 이제 정수형 데이터의 특징이죠. 정수형은 네 가지가 있다, 죠. 바이트, short, int, long에서 네 가지 있는데 나누는 기준은 자, 그 정수형 데이터를 입력받아 가지고 메모리에 저장을 할 때 할당되는 메모리 사이즈에 따라 나누는 거죠. 바이트는 일 바이트가 할당된다 이죠. short는 이 바이트, int는 사 바이트, long은 팔 바이트죠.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구라는 정수를 키보드로 입력받았다 이거죠. 근데 이 구, 구라는 정수에 일 바이트가 할당이 됐다 이죠. 구라는 정수를 저장하기 위해서. 그러면 요 구는 같은 정수라도 바이트 타입 정수형이죠. 이 바이트가 할당되면 short고 사 바이트는 int고 팔 바이트는 long이다 이거죠. 자, 바이트는 일 바이트가 할당이 되니까 표현 범위가 마이너스 백이십팔에서 백이십칠까지죠. short는 이 바이트니까 마이너스 삼만 이천칠백육십팔에서 삼만 이천칠백육십칠까지 할당된다 이거죠. int는 사 바이트니까 그러니까 할당되는 사이즈가 클수록 큰 수를 저장할 수 있겠죠. int는 대략 보면 마이너스 이십일억에서 이십일억 사이다. 더 큰 수를 입력받아서 할당하고 싶다 이는 long은 팔 바이트다 이거죠. 더 크죠. 자, 그리고 이제 실수형이 있죠. 실수형은 이런 식으로 더, 어, float하고 double형이 있죠. 나, 나누는 기준은 할당되는 메모리 사이즈죠. float는 사 바이트, double은 팔 바이트다 이거죠. 당연히 더블이 표현 범위가 더 크죠. 자, 그리고 자바 프로그램에서 자바 프로그램에서 기본 실수형 타입은 더블입니다. 자, 그리고 자, 앞에서 우리가 문자, 문자형은 수치형 데이터를 그랬죠. 앞에서 말씀드린 우리가 A를 입력하면 자바 프로그램에서 내부적으로 A에 대한 아스키 코드 정수, 정수 값인 아스키 코드로 변환돼서 처리했죠. 그 아스키 코드표죠. 자, 보면, 자, 보면 쭉 여, 여러분들 키보드에 있는 특수 문자나 이제 알파벳 숫자에 대해서도 아스키 코드가 할당된다. 저 보면 A라는 대문자에 대한 아스키 코드 값은 자, 십육 진수는 공에서 사일인데 십 진수는 육십오죠. B는 그거보다 이제 일씩 크는 거죠. C는 육십칠 이런 식으로 각각의 알파벳에 대해서 아스키 코드가 할당이 되어 있죠. 조금 이따 이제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육십오에다가 일을 더하고 난 다음에 출력해 보면 B가 출력이 됩니다.